네 영혼을 삼켜주마. 어디 갔어? 그다. 아, 뭐야. 아, 봉준 오빠 어서오세요. 저요? <laughs> 저 협곡을 지키러 출동하기 직전입니다. 저 협곡을 지키러 가고 있습니다. 필승! <laughs> 묘묘묘묘 말씀이지 말입니까? 아, 이거 <laughs> 근데 갑자기 이걸 보여달라고? 근데 내 거는 안 보는 게 좋을 텐데.
里面的小飞碟。
태각태각이라고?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
묘묘묘묘묘
每天都需要你的拥抱，珍惜在一起的每分每秒。
묘묘묘묘묘
你对我多重要，我想你比我更知道，
묘묘묘묘묘 묘묘묘묘묘.
키아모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就是我的女。
그냥 비트시킨데.
<laughs>
엘프님 이게 고마워요 하트. 나갔다.
웃겨 죽겠네.
피카츄 앞다리 님 이게 고마워요 하트.
<laughs> 아, 하트님이 팡팡팡 두단이 150 팡팡팡 듀팩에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세상은 아직 살만한 것 같아요. 그만해라고.
명명명명명 팡팡팡팡팡 듀단이 150 팡팡팡팡팡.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아, 하트님이 두단이 150 팡팡팡팡팡 두단이 150 팡팡팡팡팡팡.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두단 하트님이 두단이 150 팡팡팡팡팡
침 뱉으러 왔다 돼.
팡팡팡팡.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하트님 감사합니다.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명명명명명
듀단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펑펑펑펑펑
그만해.
펑펑펑펑펑. 장전할까 볼까? 노래 외워서 온다. 님들 반응 보니까 노래를 외워서 와야겠네.
我们一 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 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 蹦蹦跳，迷恋上 你的坏 笑，你不说爱我，我 就喵喵喵。
우리 같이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 명명명명명. 네 앞에서 애교를 부리면서 야잉양용용용용. 내 심장은 쿵쿵 뛰어 너의 사악한 미소에 빠지고 말았어. 내게 사랑한다는 말을 나는 명명명명명.
每天 都需要你的拥抱，珍惜 在一起 的每分每秒。
매일 너의 포옹이 필요해. 같이 있는 1분 1초가 다 소중해.
你对我多重要，我想你 比我更知道，你就是我的女主角。
나에게 네가 얼마나 소중한지 네가 나보다 더 잘할 거야. 너는 내 이야기의 주인공이야.
有时候我懒得 像只猫，脾气不好 时又张牙舞爪。
어쩔 땐 난 고양이처럼 나른하고 조용해. 기분이 안 좋으면 마구 성질을 내.
你总是温柔的，
너의 다정함이 내
개콩님 2개
能把我的
마음을 사르르
고마워요 하트.
心融 化掉。
왜 우리한테 벌주고 그러는 거야?
녹여. 너의 조그마한
우리가 잘못했어.
的 小猫猫，
고양이가 되고 싶어. 냐오!
我们一 起学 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 面前
우리 같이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 명명명명명. 이 앞에서 애교를 부리면서
규터치님 2개 고마워요 하트.
喵喵喵喵喵，
듀단아 살려줘.
양양용용용용. 내 심장은
我的心脏蹦 蹦跳，
형들 나 현타 왔어.
쿵쿵 뛰어.
迷恋上你的坏笑，
너의 사악한 미소에 빠지고
다찌마와리 님
你不说
말았어. 네게
282개 고마워요 하트.
爱我，就 喵喵喵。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해주면 나는 명명명.
我们一起学猫叫。
80개 고마워요 하트.
쿵쿵쿵쿵쿵. 두단이 이쁜 척한 게 아니라 이쁜 척한 건데, 근데 쿵쿵쿵쿵쿵.
윤우형님 2개 고마워요 하트.
두단은 이쁜 척이 아니라 쿵쿵.
규패십.
이쁜 척한 게 아닌데 쿵쿵쿵 쿵쿵쿵쿵.
그곳에너 님 28개 고마워요 하트.